안녕하세요. 저는 강안교육에서 재수생활을 1년간 알차게 한 재수생입니다. 재수, 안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학원에 대한 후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1년간 강안교육에서 재수를 하면서 현역 4, 6, 2, 4, 4등급에서 재수 2 1112로 총 13등급을 올렸습니다. 학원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교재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선 수업 분위기는 1년 동안 학원에서 뼈 빠지게 열심히 해온 사람으로서 장담컨대 분위기 하나로 끌고 가는 학원입니다. 동성, 이성 간의 대화가 불가능하고 심지어 인사만 해도 눈만 마주쳐도 쪽지 하나라도 주고받으면 바로 경고를 받기 때문에 오직 자기 자신한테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제일 만족스러운 점입니다. 진짜 이건 경험해본 사람들만 아는데 지원실에 주임 선생님들이 하루 종일 보고 있어서 소름 끼칠 정도로 수업 분위기나 자습 분위기를 해치는 사람을 잘 잡아냅니다. 이거 덕분에 성적이 잘 나왔다고 생각해서 이 점을 처음부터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교재는 기초 잡을 때 활용하기 좋았고 수능에 나올 법한 문제들만 담아놓아서 좋았습니다. 교재를 잘 활용하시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수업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현역 때 수시만을 바라보던 학생이어서 정시 성적이 매우 엉망이었고 정시에 대해서도 자신이 없었습니다. 재수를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기초를 잘 잡아줄 수 있는 학원이었습니다. 정말 최상위권 학생이 아니라면 기초를 잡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기초를 빠르게 잡아주는 곳은 강안교육이 가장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학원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현역 때 단 한 번도 모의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강안교육에서 제일 추천하는 시스템인 모평 깨기와 지옥이 파이널 덕분에 모의고사, 수능에서 대성공을 이뤘습니다. 이건 진짜 획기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진짜 수능이나 모평처럼 환경을 조성해주고 심지어 점심밥도 도시락으로 제공해서 시뮬레이션 돌리기에도 좋았습니다. 저처럼 시험 때 긴장을 많이 하고 실수를 많이 하는 학생들에게는 시뮬레이션이 진짜 중요합니다. 저는 이것들을 통해 결국 수능 날에도 하나도 떨지 않고 잘 봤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각 과목 선생님들이 밤 10시까지 함께하면서 질의 응답을 받아주셨는데 다른 학원들은 이런 식으로 해주지 않습니다. 이거 덕분에 밤 10시까지 계속 질문하고 공부하게 되니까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최소 10시간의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초가 없는 학생들은 강안교육의 기초반이라고 있는데 빨리 시작해서 기초라도 잡고 재수하시길 바라며 자기가 분위기에 휩쓸리는 학생들이라면 대화가 허용되는 학원에 가신다면 재수 분명히 망합니다. 1년 동안 공부하는 거 쉬운 일 아니고 중간에 흐트러지기 쉬운데 본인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겠다고 생각한다면 학원에 와서 관리받으며 만족스러운 재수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